유선청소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유선청소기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홈플래닛 two in one 유선청소기. 가격 이만 천사백구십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부담없는 가격에 원룸이나 소형 가구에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. 셀프 스탠딩 기능으로 보관이 편리하고 다양한 노즐과 핸디형 전원으로 편의성 제공. 둘째, 클래파 삼십 리터 대용량 건습식 진공청소기 비브이씨 엘 백삼십팔. 가격 구만 구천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삼십 리터의 대용량과 강한 흡입력을 갖춘 제품으로 업소용으로 추천함. 팔 미터의 코드 길이와 삼백육십 도 회전바퀴로 자유도가 높으며 air blow 기능이 있음. 셋째, LG전자 슈퍼 싸이킹 삼 주니어 사이클론 진공청소기. 가격 십구만 사천구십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강력한 트윈 사이클론 시스템으로 높은 흡입력이 오랫동안 유지됨. 자동 먼지 압축 기능으로 삼 배 이상 담을 수 있으며 먼지통 세척이 간편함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